박보검 일본 팬클럽, 한국 홍수 피해자들에게 이백사십팔만 원 기부. 지난 팔월 십사일 케이에스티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는 배우 박보검의 일본 팬클럽 아리가토 비지 저팬이 한국에서 발생한 집중호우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 이백사십팔만 원, 약 천팔백이십육 점 삼팔 달러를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부는 박보검의 데뷔 기념일을 맞아 이루어진 것으로 팬클럽은 이 기부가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고 전했습니다. 팬클럽 측은 이 기부가 홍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그들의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아리가토 비지 저팬의 선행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팬클럽은 이천이십이 년 동해안 산불 발생 당시 육백십육만 원, 약 사천오백삼십육 점 사팔 달러, 이천이십삼 년 강릉 산불 발생 시 이백삼십육만 원, 약 천칠백삼십팔 달러, 그리고 올해 초 홍수 피해자들에게 삼백육십칠만 원, 약 이천칠백이 점 육공 달러를 기부한 바 있습니다. 희망브리지의 신훈 사무총장은 박보검의 데뷔 기념일을 맞아 그의 팬들이 홍수 피해자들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전해준 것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희망브리지는 박보검과 아리가토 비지 저팬의 긍정적인 영향력이 피해 주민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보검의 일본 팬클럽이 이번 기부를 통해 보여준 선행은 단순히 배우를 넘어서 인류애와 이웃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팬클럽이 박보검의 데뷔 기념일을 기념하여 나눔을 실천한 것은 그들이 배우와 그의 가치관을 존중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마음을 잘 보여줍니다. 이번 기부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아리가토 비지 저팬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따뜻한 선행을 이어나가기를 기대하게 합니다. 팬들의 진심 어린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박보검에 대한 사랑과 그의 인성에 대한 존경을 잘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따뜻한 마음은 홍수 피해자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제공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박보검과 그의 팬들이 보여줄 선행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를 기대하며 희망브리지와 같은 단체들이 그들의 기부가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랍니다.